네, 안녕하세요. 일 분 닥터 김근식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 수술 후에 염증이 생기기 쉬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크게 다섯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술, 담배를 자주 하시는 분. 이런 경우 혈액순환이 떨어지고 코끝이 빨개질 수 있고 염증에 취약하게 됩니다. 두 번째는 과로로 몸이 지쳐있는 상태거나 몸의 면역력이 약화된 경우에 감염에 취약해지게 됩니다. 세 번째는 혈액순환제나 지혈을 방해하는 약물을 복용해서 수술 중에 출혈이 많은 분은 출혈로 인해서 수술 후 피가 고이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어서 결국 염증 등의 우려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피부의 탄력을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눕혀서 코에 가해지는 압력이 강할 때 염증이 생길 확률이 증가하고요. 마지막으로 축농증 같은 코의 질환이 있으실 때 수술을 진행하면 코 수술 후에 염증이 발생할 확률이 증가합니다. 지금까지 일 분 완성 일 분 닥터 김근식 원장이었습니다.
예뻐지고 싶어? 바비톡에게 물어봐. 뷰티는 바비톡.